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 아야야 잊지 못할 키스로.
노래를 잘 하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습관을 고치는 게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그냥 여러분 말할 때처럼 무는 발음 빨리빨리 물어서 발음하시고 또 말을 할 때는 감정을 실어서 말을 하잖아요. 노래만 하면 발음도 늘어지고 감정을 실지 않아요. 자, 여러분 말할 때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성소리를 내기 위해서 여기 힘을 빼시고 콧노래 할 때를 생각을 해보세요. 콧노래 할 때 청소하면서 설거지하면서 기분 좋을 때 흥얼흥얼 힘을 빼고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게 바로 두성 소리를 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 에, 이 통로 확실하게 항상 옆으로 벌려야 통로가 열려요. 광대뼈가 올라가서 은, 능, 을 빨리빨리 물어줘야 하는 발음들은 그냥 말할 때처럼 이렇게 빨리 물으시면 돼요. 습관을 고치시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의외로 노래하는 방법은 되게 쉽습니다. 카사노바라는 곡으로 노래 발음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을 얘기할 때 내 눈을 바라봐줘요.
자, 저음에서 입을 크게 열 필요 없겠죠. 소리를 크게 낼 일이 없으니까 그냥 살짝 이 뼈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입 모양이 아니고 이 뼈.
나 지금 어디 있나요? 음, 나 지금 어디 있나요?
물고 금
요, 요.
자, 이런 거. 코에서 요, 어, 어 하시면 안 돼요.
사랑을 얘기할 때 내 눈을 바라봐줘요. 그대의 눈빛 속에 나 지금 어디 있나요?
다 벌리라고 그랬죠. 벌리는 것과 동시에 또 물기도 하잖아요. 당, 당이죠. 당, 이거죠.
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 아야야, 아, 아, 코에서. 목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두성 소리가 목표이기 때문에.
아야야, 아야야, 아야야.
자, 뼈 열어준다 그랬죠. 이 벌려주죠. 왜? 통로 열어야 되니까. 이, 이 이러면 여기가 눌려서 통로가 딱 닫혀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만 잘 생각하시고 발음 연습을 계속 잘못된 습관을 고쳐나가야 노래가 잘 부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 곡을 많이 배우는 것보다 한 곡이라도 제대로 부르는 게 더 낫겠죠.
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 아야야 잊지 못할 키스로 또다시 날 믿게 해줘. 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 아야야 잊지 못할 키스로 또다시 날 믿게 해줘.
댄, 은, 는, 뭐, 을 이런 거 빨리 물어주셔야 된다고. 그댄, 그댄, 그댄 카사노바 카 아로 벌려주되 뒤에 사라는 발음을 하기 위해서 혀가 윗니로 붙으면서 소리까지 밑으로 못 떨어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 미,
미 하고 열면은 소리는 자동으로 코로 올라갑니다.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사랑, 사랑
이거죠. 물고 섹시 섹도 물고
섹시한 남자 그 남자
자까지 벌려주죠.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섹시한 남자 그 남자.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카사노바
바까지도 내죠. 자, 그러지 않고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재미없죠. 노래 맛이 안 나죠. 소리도 코로 올라가지 않고요. 두성 소리 안 나오고요.
사랑 장난인가요? 사랑 장난인가요?
무는 발음 빨리 물어서 소리 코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고 아 발음 사까지 벌려주시고 가, 나, 다 하면 소리는 자동으로 코로 올라가서 두성 소리가 나온다 그랬죠.
반짝반짝
반 앞에 반이 한 박자 반 음이 길기 때문에 반을 넣어줬어요.
잠깐 반짝반짝 잠깐 반짝반짝 그런 건가요?
런, 건도 물죠. 런 박자 길기 때문에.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사랑 장난인가요? 잠깐 반짝반짝 그런 건가요?
라이트 불을 켤 만큼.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섹시한 남자 그 남자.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사랑 장난인가요? 잠깐 반짝반짝 그런 건가요? 라이트 불을 켤 만큼. 폭풍처럼 강하게 때로는 촛불처럼 아슬아슬 녹일 듯 사랑을 속삭여주던 당신 때문에 아파요. 아야야 아야야 잊지 못할 키스로 또다시 날 믿게 해줘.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미치도록 뜨겁게 정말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섹시한 남자 그 남자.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사랑 장난인가요? 잠깐 반짝반짝 그런 건가요? 라이터 불을 켤 만큼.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 그댄 카사노바 카사노바.